강 여사님과 함께 우리 주변에 맛있고 가격이 착한 맛집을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은 주변 분들의 추천으로 신기시장 건너편 골목 안에 흑산도 홍탁이라는 홍어횟집을 찾아왔습니다. 흑산도 홍탁 사장님은 영산포분으로 양질의 신선한 국산 홍어와 수입산 홍어를 선별 숙성하여 잘 삭힌 홍어를 손질하여 직접 손님상에 내주십니다. 웬만한 홍어집에서는 구경도 맛도 못 보는 홍어코도 썰어주시고, 오늘은 홍어가 들어와 작업하는 날이라 귀한 홍어에도 맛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맛이 어때요?
진짜 맛있네요.
<laughs> 아, 참.
아주 맛있어요. 음. 나 이거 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먹어보니까 괜찮네요.
네.
맛있고.
맛있네요.
음. 파김치도 맛있지.
맛있으니까 뭐.
잡수시죠?
<laughs>
음. 아이고, 좋겠네.
그럼 니글거리는 게 없는 게 여기에 또 왕소금에
예, 예, 딱 맞는다니까. 음.
안 좀 이렇게 반으로 자르면
또 반, 이제 그거만 잘라서
저기 반으로 자르면은 저기 돼.
뭉그러져요?
뭉 얼, 얼지가 않아서 얼었을 때는.
어, 그래도 그냥.
김치통에다 넣어가지고 냉장고에 저온 냉장고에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가끔씩 이제.
아,
근데 너무 독하게 삭혀지진 않더라고요.
예. 지금 딱 맞, 입에 맞네. 네. 어떤 거는 너무 저기 진하게 삭혀지면 너무 써가지고 먹을 수 없는데 이건 딱 지금 맞고. 그럼 이거 돼지고기 또 뭐뭐 넣고 삶으시나요?
여러 가지 거 넣고 해요.
여러 가지 넣고 해요?
<laughs> 예.
아, 어쩐지 맛이 틀려요. 딴 집 가면 이거 냄새 나고 좀 저기 했는데 냄새 하나 안 나고 고소한 맛만 있지? 이거 제일 맛있지. 마음에 제일 들지. 이것이. 근데 이거는 그냥 요대로 저 요게 지금 한 마리분이에요?
한 마리에서 두 개 나와요.
아, 응.
그러니까 내장 빼고 뭐 빼고 나면 십일 킬로그램짜리인가 가져오면은 한 칠 킬로그램밖에 안 나와요.
어, 그렇지. 저게 또, 어, 근데 이거, 이거는, 이건 뭘로 끓이시는 거예요?
반 줄고 물도 빠지고 하니까. 홍어 껍데기하고 뼈하고 파래, 건파래.
아, 이게, 이거, 이거 한번 먹어보고 맛있다, 이거. <laughs> 맛 들려서 큰일 났어요. 애 맛 들려서.
오늘은 우리 동네 흑산도 홍탁에서 맛있고 착한 홍어회를 즐겨보았습니다.